한국 암호화폐 세금 또 미룰 것으로 보이는데요. 정말로 그렇게 될까요? 지금까지 계속 밀려온 대한민국 정부의 가상자산 과세 시작이 또 한 번 연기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보도에 따르면 원래 2027년 1월로 계획됐던 가상자산 과세가 또 연기될 가능성이 높아졌는데요. 핵심 이유는 airdrop, staking, lending, 포크, 해외 거래소 이용 또는 P2P 전송 등 다양한 수익 형태에 대한 과세 기준이 아직 정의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당국이 말하는 과세 인프라 구축도 아직 멀었어요. 신고 체계, 거래 추적 시스템, 과세 대상 규정 설정 등 기본 시스템이야 마련되지 않았다는 건데, 이런 상태로 2027년 과세가 현실화되면 부당하거나 혼란스러운 과세 집행이라는 지적이 나올 상황이기 때문이죠. 이 탓에서 시장에서는 2027년 시행 조치가 불확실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만약 이번에도 연기된다면 그간 과세 준비라는 명목으로 숨죽였던 투자자들도 다시 움직일 여지가 있죠. 왜 이렇게 점점 산으로 가는 걸까요? 가상자산 생태계가 너무 복잡해졌습니다. 단순 코인 매매가 아니라 staking, 대여, airdrop, DeFi까지 포함하면 과세 기준 만들기가 어렵고요. 해외 거래소와 P2P 탈중앙화 거래소까지 범위가 넓어서 누가 언제 얼마나 세금을 내야 하는지 정의하기가 힘들어요. 또 과세 대상 규칙이 애매하다 보니까 일반 사용자와 해외 탈중앙화 이용자상 형평성 논란이 있고요. 국내 거래소만 과세되고 해외 플랫폼은 빠지는 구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결국 지금 한국은 가상자산 세금 과연 시작될 수 있냐라는 기로에 와 있는데요. 만약 또 연기된다면 과세가 예정된 2027년은 별 의미 없는 날이 되겠죠. 그런데 이런 불확실한 시장 속에서 지갑, 즉 자산 보관과 관리의 중요성은 오히려 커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베스트 월렛처럼 multi-chain 기반 비수탁 지갑은 다양한 암호화폐를 손쉽게 관리할 수 있고 과세나 규제의 변화에 따라 지갑 내 자산 이동이나 보관 전략을 유연하게 바꿀 수 있다는 점에서 유용한데요. 특히 베스트 월렛은 자체 유틸리티 토큰 베스트를 이번 주 글로벌 거래소 MEXC와 쿠코인에 상장하면서 입출금과 거래가 가능해질 테고요. 투자 편의성이 더 높아지죠. 요약하자면은 한국의 암호화폐 과세 계획은 2027년을 목표로 하지만 정의가 제대로 되지 않은 규칙과 부족한 인프라 때문에 또 연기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불확실성 속에서 지갑 선택과 자산 관리의 전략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많은 투자자들이 신뢰하는 지갑 베스트 월렛, 이번 주부터 베스트 토큰이 MEXC와 쿠코인에 상장된다고 말씀드렸죠. 앱을 다운받아서 지갑에서 코인을 보관하고 스왑하고 송금까지 한 번에 가능한 것, staking, 가스비 절감, 토큰 보유 혜택까지 제공하니까요. 관심 있으시다면 공식 웹사이트 고정 댓글이나 상세 설명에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프로필이나 링크트리, 저기 틱톡이나 인스타그램에서 보시는 분들은 프로필 링크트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베스트 월렛 토큰 런칭과 함께 상장되는 두 거래소 쿠코인과 MEXC의 가입 링크를 이 영상의 고정 댓글과 상세 설명란에 넣어둘 텐데요. 솔직히 MEXC만 상장된다면 그럴 수 있지라고 받아들일 수가 있죠. MEXC는 상장 범위가 넓고 커뮤니티 규모나 거래량이 어느 정도 확보된 프로젝트라면 빠르게 상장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프로젝트들이 MEXC, 그 다음에 Gate.io, 그 다음에 HTX, BingX, 비트겟 식으로 확장되는 흐름을 따라가곤 하는데요. 근데 이번 베스트 토큰은 런칭과 동시에 쿠코인의 직상장이 됩니다. 이 부분은 성격이 좀 다르죠. 쿠코인은 글로벌 주요 거래소 중 하나로 유동성과 사용자 기반, 상장 심사 기준 측면에서 MEXC보다 한 단계 높은 평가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쉽게 말해서 초기 단계에 어떤 토큰이든 바로 올려주는 거래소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첫 상장부터 쿠코인이 포함된다는 건 베스트 월렛이 이미 상당한 사용자 기반과 성장성을 보여주고 있고, 그만큼 쿠코인 입장에서도 상장할 만한 토큰 프로젝트라고 판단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가 있다는 거죠. 토큰 출시와 동시에 쿠코인에 들어간다는 점, 단순한 초기 상장이 아니라 프로젝트 신뢰도와 시장 기대감을 드러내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다시 안내드리면 쿠코인 MEXC 공식 추천 가입 링크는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과 상세 설명란, 틱톡이나 인스타그램 시청자분들은 저희 프로필 페이지 링크트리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